스타벅스의 영업이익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반면 메가커피는 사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산 커피 브랜드 메가커피를 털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메가커피의 매출, 이익, 창업비용, 그리고 그들의 브랜드 전략을 다룹니다. 카페나 하나 차려볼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국세청 통계 포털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국 카페 수는 구만 삼천사백십사 개에 달합니다. 국민 약 오백 명당 한 개의 카페가 영업 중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이게 많은 걸까 하실 수 있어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나마 흔하다고 하는 프랜차이즈 햄버거 매장이 일만 명당 한 곳, 백 미터마다 하나씩 있다는 편의점 또한 구백오십 명당 한 곳이 영업 중입니다. 퇴직자의 성지라 불리는 치킨집 역시도 육백 명당 한 곳이 영업 중이네요. 카페가 많은 건 알았지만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 정말 많긴 많네요. 이래도 카페를 하나 해보시겠다고요? 좋습니다. 일단 카페를 차려보겠다고 결심했다고 치고 그렇다면 어떤 카페를 차리면 좋을까요? 저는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스타벅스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군요. 왠지 망하지 않을 것만 같고 또 가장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국내 스타벅스는 프랜차이즈 방식으로 운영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직영점 방식으로만 운영이 됩니다. 스타벅스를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건물주가 돼서 스타벅스를 입점시키는 것뿐입니다. 스타벅스와 임대계약을 통해 매출의 일부를 임대 수익으로 얻는 이른바 변동 임대료 계약 방식이 그나마 존재하긴 합니다. 그렇다면 또 지난 시간 소개해드렸던 블루보틀은 어떨까요? 아쉽지만 이것 또한 현재는 직영점 형태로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실적인 대안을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이 위부터 사 위 국산 토종 브랜드들은 모두 프랜차이즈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이 카페 시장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퀴즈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여기 두 회사가 있습니다. 스타벅스, 메가커피. 과연 이 두 회사 중 더 많은 이윤을 남기는 회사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메가커피입니다. 그것도 영업이익률에서 압도적인 차이가 납니다. 스타벅스의 영업이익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반면 메가커피는 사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스타벅스의 매출액은 약 이조 사천억, 메가커피는 팔백팔십억으로 자그마치 스물일곱 배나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의 커피값 또한 메가커피에 비해 훨씬 비쌀 텐데 좀 의아한 생각이 들 것만도 같습니다. 그 비밀은 그들의 비즈니스 모델에 있습니다. 어떻게 메가커피는 이처럼 엄청난 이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을까요?
메가커피의 정식 명칭은 주식회사 엔하우스입니다. 그들의 매출액은 팔백칠십구억, 영업이익은 사백이십이억 원에 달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영업이익률이 자그마치 사십팔 퍼센트에 달한다는 겁니다. 동기간 메가커피의 매장 수는 천육백 개가 넘지만 직원 수는 백오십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직원 한 명당 자그마치 열 개 이상의 매장을 관리하는 셈이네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일까요? 스타벅스는 소비자에게 커피를 팔아 돈을 벌지만 메가커피는 가맹점 사업으로 돈을 법니다. 다시 말해 메가커피는 커피를 파는 게 아니라 커피 사업을 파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스타벅스의 재무제표 내역입니다. 원재료비 비중이 상당히 높네요. 비교적 좋은 재료를 사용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임차료를 포함한 시설 비용은 높지 않습니다. 스타벅스의 매장 효율이 좋은 편이라는 얘기죠. 하지만 미국 본사의 라이센스 비용으로만 십 퍼센트에 달하는 비용이 나가는군요. 만약 스타벅스가 토종 브랜드였다면 국내에서 가장 잘 운영된다는 그들의 최대 이익률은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셈입니다. 메가커피의 매출 구성도 살펴보겠습니다. 메가커피의 매출액은 상품, 제품, 기타 매출입니다. 상품과 제품 매출은 일종의 유통 매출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남에게 물건을 사와서 가맹점에 파는 것으로 약 오십육 퍼센트 정도의 마진을 남겼다는 말이 됩니다. 특이한 점은 기타 매출이 삼백억이나 있다는 겁니다. 기타 매출은 아예 매출 원가가 없는 매출을 말합니다. 아마 예상컨대 프랜차이즈 가맹비, 인테리어비, 홍보비 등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고 메가커피가 엄청나게 폭리를 취한 거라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체 점포수 대비 직영점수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숫자가 나온 것뿐입니다. 같은 기간 이디야의 영업이익률은 팔 점 칠 퍼센트, 빽다방은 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메가커피와 같은 전략을 썼다면 이 둘의 영업이익률 또한 훨씬 높아질 수 있었을 겁니다. 헌데 위 자료는 이천이십일 년 영업자료입니다. 얼마 전 이십이 년 영업 재무제표가 다시 발표가 돼서 제가 확인해보니 좀 의아한 부분이 발견됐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일 년 만에 삼분의 일 토막으로 줄어든 것입니다. 핵심부터 이야기하자면 이십일 년도 메가커피의 압도적인 영업이익이 언론의 이슈가 되면서 아마도 이를 의도적으로 낮게 보이고 싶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메가커피에 대해 궁금한 것이 더 많아졌습니다. 좀 더 파보겠습니다. 메가커피는 커피가 아니라 커피 사업을 파는 비즈니스를 하는 곳이라 설명드렸습니다. 이 관점으로 본다면 본사 입장에서 고객은 커피를 사러 오는 고객이 아니라 가맹점주입니다. 이 개념부터 잡고 뒤에 이야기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가커피는 초기 자본 최소화라는 전략을 통해 가맹점주라는 고객을 대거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장사가 잘 돼야 가맹점주라고 하는 고객을 지속적으로 유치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른바 고객의 고객, 진짜 커피를 사러 오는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것도 이래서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메가커피는 경쟁사보다 더 큰 사이즈의 커피를 더 싼 가격에 팔았습니다. 이게 안 먹히면 오히려 이상하겠죠. 이렇게 저가 커피의 대명사였던 경쟁사 이디야를 압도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러한 메가커피의 전략은 정말 고전적인 방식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잘 먹히는 가장 확실한 전략이죠. 보통 커피는 삼 단계에 걸쳐 만들어집니다. 일 단계 커피 콩을 볶고, 이 단계 기계로 커피를 추출하고, 삼 단계 컵에 담아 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 단계의 원가를 알면 대략적인 원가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커피 원두의 원가는 로스팅된 원두를 기준으로 보통 킬로당 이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을 기준으로 약 이십 그램의 원두가 사용된다고 했을 때 커피 한 잔을 내리는 데 들어가는 원가는 약 오백 원 정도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용기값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비쌉니다. 컵과 뚜껑, 빨대 뭐 이런 걸 다 포함하면 대략 한 잔에 이백 원 정도 합니다. 메가커피 아메리카노 가격이 천오백 원이니까 아메리카노의 원가율은 어림잡아 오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언뜻 보면 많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이걸로 매장 임대료도 또 내야 하고요. 전기세, 수도세도 내고 직원들 월급까지 줘야 하기 때문에 만만치가 않습니다. 조사해보니 동기간 메가커피 매장당 월 평균 매출액은 약 천칠백만 원 수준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매출을 올리려면 아메리카노 약 만 천 잔을 내려야 올릴 수 있는 매출이란 겁니다. 한 달을 삼십 일로 나눠도 하루에 삼백팔십 잔, 한 잔당 이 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한다면 일 인 매장의 경우 꼬박 열세 시간 동안 커피만 내려야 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쉬는 시간 없이 말이죠. 쉽게 말해 겉으로 보기엔 매장이 잘 운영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가형 커피 매장을 운영하는 건 그렇게 로맨틱한 일은 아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메가커피는 기본적으로 커피 제품을 유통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매장 수가 늘어나면 매출도 늘어나고 유통마진도 동시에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적어도 가맹점주들이 이탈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서는 말이죠. 또한 적은 초기 창업 비용과 아직까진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가맹점주들을 모집하는 것이 당분간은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적어도 가맹점주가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사이클에선 메가커피의 비즈니스 모델은 꽤나 성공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퀴즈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가맹점이 무한으로 늘어날 수 있을까요? 정답은 그럴 수 없다입니다. 가맹점 수가 늘어나면 점포당 매출은 반비례할 확률이 큽니다. 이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수요와 공급의 원리만 알아도 상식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이 모델은 사실 가맹점이 지속적으로 늘어난다는 가정하에서 매우 성공적인 모델일 수 있습니다. 결국 메가커피 본사 입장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고객의 이탈이 아니라 가맹점주들의 이탈일 겁니다. 때문에 현재 업계에서는 메가커피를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시선도 많습니다. 너무 빨리 몸집을 불려왔기 때문에 거품 또한 쉽게 빠질 수 있다는 우려겠죠. 또한 과거 메가커피의 등장으로 이디야가 쇠락의 길을 걸었듯 제이, 제삼의 신흥 메가커피가 시장에 등장할 수 있는 위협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지난 삼 년 가장 핫했던 라이징 스타 메가커피, 그들의 십 년 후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요? 브랜드 읽어주는 남자, 브랜드 파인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